내가 근래 와가지고 이렇게 경치 좋은 데는 처음이다.
여기도 뷰 맛집이에요.
음.
석모대교가 보이고 왼쪽 저쪽에는 교동대교가 보이고 대교 건너서 왼쪽에는 환청포가 보이고 오른쪽은 외포리지?
아, 어, 외포리.
오른쪽은 외포리가 보이는 뷰 맛집. 여기가 어디냐고요? 비밀이에요.
우리만 알아야지.
우리만 알아야 돼.
안녕하세요, 비비새입니다. 지금 강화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우, 몇 년 만인가?
아, 이 년 만이야.
이 년이지?
오랜만에 왔어요. 비가 내려가지고 좀 흙탕물이네, 흙탕물.
어디가, 어디가 변화가 됐나? 어, 풍물시장으로 가고 있거든요. 어디 바뀌었나봐.
풍, 풍물시장, 풍물시장 그러더니 풍물시장 왔네.
어, 여기.
노래를 부르더니.
어, 여기가.
자기는 노래가 취미야.
<laughs> 아, 청춘을
<laughs> 청춘은 됐고.
돌리다오, 내 청춘을 돌리다오.
노래 잘하는데 왜 그때 노래를 못했어.
아, 일부러 그런 거야. 나의 실력을 딱 보시면 방송국에서 연락 오면 안 되잖아.
방송 나갔을 때 좀 잘하지.
안 돼!
사람들이 그러더라. 노래 너무 못한다고.
어, 오래간만에 왔다, 진짜.
깨끗해졌어. 뭔가 변했어.
오, 뭔가 많이 바뀌었어. 아, 음.
정리된 느낌? 뭐지?
강화 풍물시장이 이렇게 바뀌었어. 오,
순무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아주, 야, 음,
와, 냄새부터가 금방 무친 건데도
어, 너무 맛있어.
맛이 쑥스러워. 쌀밥에다 올려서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네.
<laughs> 영끈이다. <laughs> 어,
순무김치 사러 왔는데요. 지금 김치를 담그고 계세요.
음.
엄청나요.
제가 좀 힘이 센데 제가 해드릴까요?
저희는 저기 캠핑카 여행을 왔어요. 근데 올 때마다 여기서 밴댕이 먹고 순무 사가지고 가고 <laughs> 잘, 맛이 잘 들었네. 갓김치, 파김치.
아, <laughs> 너무 많이 주지 마.
와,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우와, 너무 많아, 근데. 오늘, 오늘 저녁 먹거리. 밴댕이 무침, 순무, 오늘 먹거리. 이쪽 길, 어? 강화대교 지나자마자 풍물시장으로 가지 말고 이 해안도로로 왼쪽 길로 우리 처음으로 가는 거거든. 강화도 그렇게 많이 왔어도. 바로 옆에가 여기 갯벌이다, 그 바다고.
어,
아, 이쪽 길은 처음인 것 같아.
어, 처음이라니까.
이게 해안 동로야. 오, 저 강화도 많이 왔는데도 또 안 가본 길이 있어.
아, 어,
하긴 뭐 다 가볼 순 없으니까.
아, 너무 좋아.
마니산 초지진 전등사 덕진지.
광성보 한번 갔다 와볼까? 야, 여기 <laughs> 광성보 둘레길 끝내준다.
나들길이라니까?
나들길이나 둘레길이나 뭐 거기서 거기지. 강화도 초지진. 야, 석모대교. 다시 석모대를 지나가는데 다리 진짜 잘 해놨다.
강화도에서 석모대교를 건너자마자 보이는 석모도 만남의 광장이에요.
한 지가 일 년 됐답니다. 여기가 오늘 우리 차박지인데요.
차비 이천 원을 카드로 결제했어요.
아, 이거 야채 봐라. 오! 밴댕이 무침. 강화도 풍물시장 이 층에 서리에서 사온 밴댕이를 무치고 있습니다.
양념을 따로 따로 드리면 집에 가서 무쳐 먹는 거네.
우리 캠핑카에서 먹자고.
그러면 무쳐달라면 무쳐드리고.
아니야 아니야. 양념 따로 가져와서 무치는 게 나아.
예,
무치기만 하면 되죠?
네.
그...
오늘은 내가 한번 해봐야지.
뭐 다 준 거 비비기만 하는 걸 한다고도 할 수 없지. 열심히 밴댕이를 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밴댕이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야.
무슨 막걸리입니까?
강화도에 쌀로 빚은 인삼 생막걸리 강화도.
와, 마십시다.
아, 이 여름에는 인삼을 먹어줘야지.
몸에 좋을 것 같아.
어휴, 뭐 덩어리들 이렇게 많냐.
어, 진짜 덩어리가 동동 떴어.
오,
인삼 맛이 확 돌 것 같은데?
야, 이거 완전 인삼이야.
어, 정말?
어, 인삼 가른 것 같아.
오,
밴댕이고요. 방금 제가 무친 겁니다.
맛있을 것 같아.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그거 기가 막힌다는 거야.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아주 그냥 죽여줘요. 여긴 경치, 내가 근래 와가지고 이렇게 경치 좋은 데는 처음이다.
여기도 뷰 맛집이에요.
음,
석모대교가 보이고 왼쪽 저쪽에는 교동대교가 보이고 대교 건너서 왼쪽에는 환청포가 보이고 오른쪽은 외포리지?
아, 아, 어외포리.
오른쪽은 외포리가 보이는 뷰 맛집.
석모도의 재발견이야. 야, 예. 우리만 있네, 우리만 있어. 야, 어, 완전 우리가 전세냈어. 야, 여기 진짜 너무 좋다. 근래 여기처럼 좋은 데를 찾아본 적이 없다. <laughs> 여기 우리만, 우리만 해야 돼, 우리만. 비밀이야, 비밀. 어, 뭐 여름인데 이렇게 시원해. 대관령 저리 가라다, 야, 자기야. 자기야, 대관령 저리 가라야. 어.